주방 필수템 언박싱 영상입니다. 살균 건조기부터 에어프라이어, 채칼, 냄비까지 다양한 주방용품들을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베르덴 스탠딩 라이스 스푼 주걱으로 더욱 편리한 요리를 경험하세요. 28% 할인된 7,900원에 만나보세요. 크림색으로 주방 분위기도 화사하게. 4위입니다. 주방 위생을 책임지는 살균 플러스 열풍건조 식기 건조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강력한 자외선 살균과 열풍 건조로 식기를 깨끗하게 유지하세요. 지금 바로 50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한경희 에어프라이어 5L는 넉넉한 용량으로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오븐처럼 다양한 조리가 가능하며 50,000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히 확인해보세요. 2위입니다. 놀라운 주방 필수템 키친구 만도린 만능 채칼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65% 할인된 가격으로 87,000원 상당의 제품을 29,790원에 득템할 기회. 다양한 요리에 활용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주방을 빛낼 절호의 기회. 네오플램 인덕션 대니쉬 냄비 세트가 파격 할인. 편수, 양수 냄비 2종을 76,000원에 만나보세요. 69% 할인에 놀라운 혜택.